다놓고 진실도 있었지. 인양해야 할 것 진실은 이제 조금씩 떠오르고 있어. 유명이 빠진 진상 그들은 의지가 없고 구경하고 다 조자고 보영 기억고 그 뒤로 많은 날이 지났지만 오늘도 기억해. 우린 촛불과 함께 밝혀야 할 것들이 남았기에 지금쯤이면 누구보다 아름다웠을 피지 못한 꽃들과 희망도 대체 무엇을 위한 일이었는지 이유도 모른 채 아직 거기 있을까. 없고 죄 없는 이들과 아이들 거긴 그 사람들의 심장처럼 차갑지 않길. 남은 이들의 시린 가슴이 하루라도 빨리 낫길. 좋은 곳으로 가야 할 너희들을 아직 맘 편히 놓아주지 못해 미안해. 잊지 않을게요. 흐르는 세월 속 잊지 않을 세월 우리의 빛 그들의 어둠을 이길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Ocean, ocean.
밖에 누구 없어요? 없어요. 벽에 닫히는 아우성 아우성. 얼마나 갑갑했어요. 나 그때만 생각하면 내 눈물이 앞을 가려. 지금은 이천십육 잊지 말아야 돼 당시의 big issue. 이 얘기를 가져온 이유 but 시간이 흐르면서 잊혀져가는 세월 배워야 할 시기에 왜 이런 일을 당해야만 했냐고. 대체 왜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 시간 동안. 알 수 없어 바다보다 더 차가운 그들의 맘. 선배여야만 했던 아이들은 여전히 열여덟 살 친구로 머물러. 수많은 사망자, 실종자, 학생뿐 아닌 이들 자랑스러운 영웅들까지도 거기서 편안하길 바래요. 아직 봄이 많이 춥네 그때 일처럼 거긴 어때요?
흐르는 세월 속 잊지 않을 세월 우리의 빛 그들의 어둠을 이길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Ocean, ocean.
나의 봄이 아직 시린 이유, 떨어지는 꽃잎이 너무나 슬픈 이유. 기운을 배 주위의 파도처럼 시간이 흘러가도 잊지마 잊지마.
눈물에 젖은 꽃잎 우리의 봄. 반성 없는 그들 미안함은 우리의 몫. 그날 이후 그 앞까지 드리움 시작만이지 끝이 안 보이는 그리움.
Remember four sixteen, Remember four sixteen. 눈물이 차올라 내 가슴 속에 새겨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 일.
Remember four sixteen, Remember four sixteen. 눈물이 차올라 내 가슴 속에 새겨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 일. 흐르는 세월 속 잊지 않을 세월 우리의 빛 그들의 어둠을 이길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ocean, ocean. 흐르는 세월 속 잊지 않을 세월. Oh, 우리의 빛 그들의 어둠을 이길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ocean, ocean. Yellow ribbons in the ocean. 진실은 침몰하지 않을 거야. Yellow ribbons in the ocean, ocean, ocean. Remember four sixteen, remember four sixteen. 눈물이 차올라 내 가슴 속에 새겨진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 일.